안녕하세요. 가평 솔부동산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매물은 토지가 325평, 건평은 9평 상당의 농막입니다. 수도는 지하수인데요. 140m가량 깊은 암반수이고요. 토지 우측으로는 수량 많은 시원한 계곡물이 흐르고 있네요. 편도 2차선 도로에서 계곡이 흐르는 울창한 숲속길을 따라가다 보면 그 자체가 힐링이 되는 멋진 매력이 있는 좋은 매물입니다. 서울 강동구에서 35분 거리, 청평역에선 7분 거리로 접근성 또한 정말 좋고요. 많은 장점 중 가장 멋진 건 수량 많은 계곡이겠죠. 계곡물 소리만 들어도 더위가 싹 가시는 것 같네요. 서울 근교에 계곡물이 흐르는 농막이 있어서 주말 농장으로도 사용하기에 아주 좋은 매물입니다. 위치 한번 알아볼까요? 강일IC 기준 43km 35분 소요되고요. 청평역 기준으로는 4.3km 7분 소요됩니다. 매물 상세 내역 알아보겠습니다. 울창한 숲속에 계곡과 접해 있는 농막이 있는 토지입니다. 면적은 토지가 325평, 건평은 9평, 복층 구조입니다. 철골 구조이고요. 방향은 동향입니다. 난방은 기름보일러, 수도는 140m 암반 지하수입니다. 자연 녹지지역이고 지목은 답입니다. 방 하나, 화장실 하나입니다. 계곡과 접한 토지입니다. 지하수 및 1,500만원 상당의 농막이 설치되어 있고요. 가평 베네스트 골프장 등 4개의 골프장이 25분 거리에 있고요. 강일IC에서 43km 35분, 청평역에선 4km 7분 소요됩니다. 매매가는 평당 140만원입니다. 현장 영상 보시겠습니다. 토지는 1단과 2단 이렇게 단차가 살짝 있고요. 1단은 약 60평 정도, 2단은 약 270평 정도 되네요.
이곳은 농막이 설치되어 있는 270평의 2단의 넓은 토지입니다. 농막은 9평 상당 복층 구조이고요. 농막 앞쪽으로는 비바람을 피할 수 있는 포치가 설치되어 있습니다. 농막인데도 난방은 판넬이 아닌 기름 보일러네요. 옆쪽으로는 창고로 사용하는 곳에 물탱크도 설치되어 있고요. 외부에 수도가도 있고요. 지하수 깊이는 140m 암반수라고 하네요. 농막 내부를 살펴보겠습니다. 내부는 전체적으로 화이트 톤으로 밝고 깔끔합니다. 농막인데도 천정 고도 높아서 답답하지 않고요. 복층 구조이고요. 난방은 1층은 기름 보일러, 2층은 전기 필름 난방입니다. 싱크대와 가스레인지가 설치되어 있고요. 화장실도 같은 화이트 톤으로 깔끔하네요. 생각보다 꽤 넓고요. 내 집 앞에 이런 계곡이 있다는 게 너무 멋지죠? 이런 집 만나기 절대 쉽지 않습니다. 올 여름 휴가는 바로 이곳이네요. 서울 강일IC에서 35분 거리, 청평역에선 7분 거리로 접근성도 정말 좋습니다. 또 울창한 숲속에 계곡에 접해 있는 토지 325평, 지하수, 정화조 시설 완비, 예쁜 농막이 설치된 넓고 멋진 토지입니다. 가평 크리스탈밸리 골프장 등 4개의 골프장이 모두 25분 이내 거리에 위치해 있고요. 이렇게 계곡에 접해 있는 토지는 만나기가 정말 쉽지 않은데요. 이 멋진 토지에 관심이 있으신 분들께서는 저희 가평 솔부동산으로 연락주세요. 감사합니다. 가평 솔부동산이었습니다. 행복한 하루 되세요.